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성별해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사랑과 능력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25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기다림의 시간을 어떻게 채워갈까? 기다림의 시간을 어떻게 채워갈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른 아침 회사로 출근하는 많은 직장인들의 모습을 보곤 합니다. 지하철역으로 열심히 달려가는 사람들도 있고 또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회사에 가기까지 어떻게 그 지하철에서 혹은 버스에서의 시간을 보낼까 상상해 보았습니다. 과거에는 지하철에 신문이요, 신문이요 하면서 신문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서 신문을 읽으면서 회사로 출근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부족한 잠을 채우기 위해서 선채로 혹은 앉아서 눈을 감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 학생들은 열심히 영어 단어를 외우거나 인강을 들으면서 그러면서 학교로 가기도 합니다. 저마다 가야 하는 직장 또 가야 하는 학교, 다양한 목적지를 향하여서 그 가는 중에 나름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신앙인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다 라고 하는 이런 분명한 약속이 성취되어지기까지 그 과정을 우리는 어떻게 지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회사나 학교처럼 정확한 위치 또 정확한 시간, 이게 정해져 있다고 하면이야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그 기다림의 시간에 조급하기도 하고 막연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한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신앙인으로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특별히 이삭과 리브가의 가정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 기다림의 시간을 어떻게 채워갈지 오늘 두 가지의 중요한 교훈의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전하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산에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순종해서 사흘길을 지나 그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모리아산 여호와의 산에서 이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칼을 뽑아들게 될 때에 그것을 막으시고는 이렇게 축복하셨죠. 창세기 22장 16절부터 18절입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오늘 이 말씀은 아브라함에게도요 정말 기쁨의 말씀이고 또 이 말씀은 너무 행복한 말씀이에요. 꿈꾸게 하는 말씀. 그러나 이삭에게도 동일한 의미를 갖게 된다는 거죠. 왜요? 내 씨가 크게 번성하여 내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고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씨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게 이삭 아닙니까? 그런데요, 그 이삭이 지금 그 축복의 말씀을 들었다는 거죠. 어릴 때 들었던 이야기, 뭐 그런 이야기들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삭이 어느 시기에 이 말씀을 들었는가 보세요. 창세기 22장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이렇게 말해요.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웠습니다. 번제로 이 태워보내는 이런 나무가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그것을요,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웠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 어린아이가 아니라는 이야기죠. 근데 어린아이가 아닌 그에게 있어서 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앞에 아멘. 그는 그것을 가슴에 새기며 살아갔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던 그가 이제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해서 가정을 이루었죠. 자, 이제 모든 조건을 다 갖춘 거예요. 그런데요, 정말 조건을 갖춘 듯 했지만 정작 불임의 문제가 그의 가정을 힘들게 하더라는 겁니다. 결혼하고 한 해, 두 해, 언제쯤 자녀를 품에 안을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지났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얼마나 노심초사했을까요?
자, 그러면서 그에게 떠오른 생각이 있다면 무엇일까? 하나님, 내 씨가 크게 번성한다면서요. 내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면서요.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면서요. 그게 저 아닙니까? 그런데 왜 저희 가정에 이 불임의 문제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따져먹고 싶은 생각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어요? 또 그런 상황이 너무도 이해가 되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고 싶은 생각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한 해, 두 해 이렇게 지나면서 이제 시간이 흘렀다는 거예요. 자, 몇 년이나 흘렀느냐? 오늘 성경을 보면 20절에 이삭은 40세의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니 40세에 장가를 간 겁니다. 가정을 이룬 거예요. 그리고 26절에 보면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60세였더라. 60세 때 바로 이 에서와 야곱을 낳게 되었다는 거예요. 장장 20년의 시간이 흘렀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그 20년의 세월이 얼마나 마음이 복잡했을까요? 의구심도 들었을 거고 조급하기도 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날을 맞기까지 버티고 결국에는 두 쌍둥이 아들을 품에 안게 됐는데 그 품에 안게 된 비결이 뭐냐? 그게 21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이삭은 자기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아내가 아이를 가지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였다. 주님께서 이삭의 기도를 들어주시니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게 되었다. 이삭은요, 그 이해할 수 없는 불임, 그 상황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붙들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오늘 확신하면서 기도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의 마음속에 수도 없이 무너지고픈 마음들, 부인하고픈 그런 생각들, 답답한 마음들, 이런 것들로 채워질 수 있었을 그 순간에 그걸 비워내고 하나님으로 채워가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되는 것, 그게 기도의 과정 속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도 가만히 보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신다는 거 우리 믿습니다. 우리 신앙인들 믿잖아요. 하나님께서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거 우리는 그거 믿잖아요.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신다, 우리는 그거 믿잖아요. 그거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것이 지금 바로 내 삶 속에서 바로바로 이루어지느냐고요. 아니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하나님 언제입니까? 하나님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따져 묻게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 따져 묻기도 전에 하나님 이런 상황 나 이해할 수 없어요 하고 하나님 등 돌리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 부인하는 사람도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삭은 어떠했느냐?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루셔야 합니다 라고 기도하더라는 거죠. 이게요, 기다림의 시간에 우리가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야고보서 5장 11절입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자, 이 내용은 뭡니까? 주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다. 그러면서 어떤 예를 듭니까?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다. 그가 인내하고 그가 결말을 맞이했던 것, 그것을 보니까 아, 주님은 자비하시고 긍휼하신 분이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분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다. 이걸 오늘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욥의 인내, 주님께서 주시는 결말, 우리는요 성경을 통해서 이거를 알게 되니까, 알고 있으니까 아, 고개를 끄덕이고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욥의 입장을 놓고 보자는 거예요. 욥 이해할 수 없어요. 친구들이 와서 끊임없이 자신을 자꾸 자신의 문제, 자신을 자꾸 힘겹게 합니다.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아내도 하나님 저주해라고 이야기를 하기까지 해요. 그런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켜내요. 하나님 언제입니까? 하나님 언제예요? 그 기다림으로 기다렸더니, 기도하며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복된 날을 맞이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대비해 본다고 하면 너희가 이삭과 리브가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너희가 아브라함과 사라의 인내를 들었고 주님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바로 이러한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것이고 귀한 길잡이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많은 일들 아멘하여 받았는데 내 삶에 그것과는 전혀 만나지 못하는 엉뚱한 길로 가는 것 같고 약속이 안 이루어질 것 같고 두렵고 조급하고 답답하십니까? 기도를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믿음 안에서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때를 분명히 맞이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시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해되지 않는 순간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해되지 않는 순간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 이제 이삭이 기도했고 리브가가 임신을 했죠. 이게 얼마나 행복할까요? 20년 만에 지금 이제 자녀를 얻게 됐으니, 지금이야 뭐 3D 초음파로 태중의 아이들 얼굴도 볼 수 있는 시대지만, 그런데요, 그때 당시에는요, 출산해야만 그 그리운 기다렸던 그 아이를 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자, 그런데 오늘 그 아이가 쌍둥이였습니다. 이 쌍둥이가 이제 쌍둥이를 임신하게 됐는데, 리브가의 태중에서 지금 자신이 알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자, 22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자, 둘이 서로 태중에서 싸웁니다. 근데 싸우는데, 야, 이거 너무 괴로워. 내가 이거 어떻게 견디겠어 하고서 하나님 앞에 묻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게 뭡니까? 하나님, 이렇게 내가 괴로워요. 이 아이들이 서로 싸우는데, 이게 쌍둥이인 것 같은데 지금 막 싸우고 있는데 이거 나 어떻게 해요? 이 괴로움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요, 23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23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전까지는 어땠습니까? 아, 태중에서 막 싸우니까 너무너무너무 괴로워. 아, 이 괴로워 너무 힘겨워. 이랬던 리브가가 하나님 앞에 가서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네 태중에 두 국민이 있다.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일 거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긴다. 이 말씀을 듣는 순간에 그 지금 태중에서 싸우고 있는 그것이 어떻게 느껴질까요? 와, 이 두 국민이구나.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 태중에서 두 국민이 태어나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되는 거예요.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되는구나. 하나님의 뜻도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임신하면 아이가 발로 차는 거, 그거 당연한 거야. 그 괴로움 견뎌야만 되는 거야. 단순히 그게 아니라 그 의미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더라는 거지요. 오늘이요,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거, 우리가 답답한 거, 이거 하나님 앞에 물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거 깨닫도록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내가 이것에 갖는 의미가 뭡니까? 바울 사도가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질문했던 것처럼 하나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우리가 물어야 한다는 거예요. 요즘에 궁금한 거 생기면 여러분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유튜브 치지 않습니까? 아, 유튜브에다 이렇게 치면은 뭐 안 나오는 게 없어요. 뭐 물건의 무슨 뭐 사용법이 됐든지 아니면 어떤 뭐 여행의 지식이 됐든지 뭐 맛집이 어딘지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지식적인 궁금증은 다 해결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은 유튜브에 절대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루실 거기 때문에 그건 유튜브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어요. 그거 구글 검색으로는 몰라요. 하나님께 묻는 자에게 하나님은 열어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리브가는 어땠느냐? 그 상황 속에 괴로움을 물었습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 이게 뭔지 내가 너무 알고 싶어요 하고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그걸 가르쳐 주셨고 리브가는 그것을 마음에 품고 살았다는 거예요. 28절에 보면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다. 야곱을 사랑하였다. 그가 조용한 사람이어서만 그랬을까요? 나랑 코드가 맞으니까? 아니요. 저는 리브가는요, 자신의 태중에서 두 국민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오늘 형이 동생을 섬길 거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에 그는요, 야곱을 더 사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삶에 이해되지 않는 순간이 있어요. 그 순간에 하나님께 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쉽게 단정져요. 우리는 너무 쉽게 판단합니다. 아니요. 하나님 앞에 물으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비전과 뜻을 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 이런 말씀이 마음에 떠오르더라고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묻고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지금도요, 약속의 성취, 그때를 기다리며 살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걱정 대신에 기도와 간구로 채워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그 과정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내어딛다 보면 이해 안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뭘까? 다른 데 찾지 말고 하나님 앞에 물으며 하나님의 뜻을 오늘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낙원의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